허리가 안 아파요. 저 원래 데드하면 허리 무조건 아프거든요. 허리로.
스탑. 나이스. 지금 좋아요. 너무 세게 하지 말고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포지션 자체가 땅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네.
땅에서 시작하지 않는 이유는 간편하게 시작하기 위해서.
네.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위에서 시작해서 내려가기 편해서 그렇게 하는 거고, 빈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땅에서 시작하면 허리 부담률이 높아요.
음.
이걸 집으려고 했을 때 동작이.
네. 네.
그래서 rack 같은 걸 깔아놓고 시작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네.
천천히 둘, 둘, 셋, 통, 다시 하나, 둘, 셋, 넷, 통, 쭉, 둘, 하나, 둘, 셋, 넷, 통. 일어날 때 허벅지를 좀 더 스치면서, 그리고 엉덩이 잠그세요. 위에서. 예, 잠그고 계세요. 자, 다시 1, 2, 3, 4, 통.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됐어요. 그 정도면 괜찮아요. 잘했어요. 회원님만의 스타일이 있고 제만의 스타일이 있잖아요.
아, 네. 근데 제가 사실 맞는 스타일로 하는지 모르니까.
모양새가 조금씩 달라요. 데드리프트라는 게 똑같이 알려줘도 똑같이 안 되는 운동 중에 하나예요.
네. 네.
예. 스쿼트도 조금씩 조금씩 다르거든요, 느낌이. 근데 어쨌든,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은 회원님 같은 경우는 상체발로 하는 느낌이 많아요.
예. 네.
예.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데드리프트, 그러니까 등 개념으로 보시는 분들 많은데, 개인적으로 엉덩이라고 생각을 해주고 당겨주는 게 회원님 등이나 다리나 다 같이 되실 건데, 그래도 이제 엉덩이 개념으로 생각을 하면서 했을 때 만족도가 제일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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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은 거는 누구나 다 잘 되거든요. 그거를 지금 엉덩이는 잠궈주는 대신 등만 버티고 있어요. 등에 포인트가 많이 들어가요. 등에 신경을 너무 많이 쓰니까 오히려 다리가 힘이 덜 들어가는 게 제가 보기엔 좀 더 많이 할 수 있거든요. 자, 한번 해볼까요?
네.
아, 무게 올려보자. 10으로 가보자.
네.
조금 더. 네, 그렇게. 그리고 상체 들어.
네.
엉덩이 잠궈. 자, up. 네. 천천히. 발가락 힘 줘봐요. 엉덩이 줘봐. 엉덩이 줘봐. 발가락 힘 줘. 그렇지. 그렇게. 다시. Up. 그렇지. Up, nice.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 지금 그 느낌 좋았어요. 그게 이제 햄스트링 라인을 쓰면서 가는 거예요. 방금 좋았어요, 방금.
음.
쫙 끌고 오는 느낌.
네.
등으로 이렇게 끌고 오는 게 아니고 다리로, 이 느낌으로.
아, 네.
그대로. 근데 뭐 과신전이나 혹은 허리 꺾임 증상, 말린다거나 허리가 너무 꺾인다거나 뭐 이런 포인트가 있는데 지금 그런 거는 괜찮고 아주 좋아요.
네. 네.
괜찮아요. 이번에 스트랩 끼고 한번 해볼게요. 스트랩 끼고 상체 딱 들고 자, 곧 내려갈 그대로.
네.
유지. 가만히 있어요. 자, 들지 말고 가만히 있어요. 그때 체중 그대로 앞으로. 발가락 힘 줘봐요. 거기서 up. 네, 지금도 일어날 때 상체 들어가요. 다시 천천히. 1, 2, 3, up. 체중 앞으로. 거기 엉덩이 주세요. 엉덩이 더 말아. 엉덩이 살짝 말아. 그렇지. 그거 하고 주고 있어요. 고개 들어봐. 천천히 떨고. 내 몸에서 떨고. Up. 엉덩이 힘을 주려고, 다리 힘을 주려고 하세요. 등에 힘을 주려고 하지 말고. 다시. 둘, 셋, 넷, 통. Up. 전체적으로 무게중심이 약간 뒤에 있거든요. 데드리프트 하면서 앞꿈치가 들린다는 거는 뒤에 힘이 실리는 거거든요.
네.
근데 뒤에 힘이 실리는 거 문제를 삼는 게 아니고 접지력을 증가를 시켜서 우리가 안정감을 도모를 하고 운동의 포인트를 쌓아야 되는데 앞발이 자꾸 들려버리면은 뒤뚱뒤뚱 거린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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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뒤에만 들어가니까 운동이 좀 덜 될 수가 있어요. 너무 무게가 뒤에 있으면은 무릎을 구부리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고 약간 애매해져.
네. 네.
그래서 체중이 앞에 있으면서 발가락에 힘이 들어갔을 때 본격적으로 힙힌지 같은 게 생기는 거고, 그래서 힙 드라이브, 그러니까 집어넣고 넣고 집어넣고 넣고 하는 게 아주 자연스러워져요.
네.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렇게 잡고, 예, 여기 잡아서 당길 건데, 여기 이제 골반 쪽으로.
아, 잡아당기는 거요? 네, 알겠어요. 네.
자, 앞에 가서, 앞에 가서. 네.
네.
오케이. 천천히 세워봐요, 상체. 세워라고 했을 때 밀어, 그렇지.
이다.
스탑. 체중 앞으로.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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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Up. 5. Up. 엉덩이 밀어내. Up. 7. Up. 8. 9. 한 번 더. Up. 됐어, 여기까지. 잘했다. 오케이. 어때? 힘 좀 들어가요?
네. 아까 완전 다르네요. 네.
어?
네.
세라밴드 하면은 확실히 체중이 앞으로 가는 느낌이 있을 거야.
네. 그러니까 좀 힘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러니까 발가락 힘이 계속 들어가지. 아까 계속.
네. 안정적이게 됐어.
네, 그대로 내려오세요. 자, 천천히.
네.
발가락 힘 주고.
네.
에이. Up.
이거 못할 것 같아요.
둘, 천천히, 천천히. Up. 에이. 둘.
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오케이, 밑으로 내리세요. 그냥 밑으로 내리세요. 오케이, 거기까지. 됐어, 나이스. 체중 뒤에가 있어. 거기서.
네. 아, 무게 하나 빼고 하는 게 더 자세.
아니, 지금 괜찮은데 무게중심만 조금.
앞으로? 네.
무게는 괜찮아요.
근데 진짜 신기한 허리가 안 아파요. 저 원래 데드하면 허리 무조건 아프거든요. 지금 허리로 <laughs> 했는데 지금 하나도 안 아파요.
무게중심 앞에 있으니까 허리가 안 아픈 거야.
그러니까.
뒤로 가면 허리가 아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게중심이 뒤에 있다는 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앞꿈치가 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접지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한 가지가 비어있는 상태인 거예요.
네.
한쪽으로만 치우쳐 있다고요. 근데 그 상황에서 힘을 받아줘야 될 때 어쩔 수 없이 허리가 쓰일 때가 있어요. 이제 힙힌지 바벨이 내 몸 쪽으로, 그러니까 지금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생각하면서 상기시키면서 만약에 내가 운동을 할 때 바벨이 내 몸에서 많이 벌어지는 듯한 느낌, 공이 내 몸을 스쳐가는 듯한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이 있으면은 이걸 걸어가지고 걸어서 이 붙이는 걸 연습을 해줘야 돼요.
네. 네. 네.
너무 세게 하지 말고요. 이 붙이는 거를 연습하는 거.
네. 네.
묶어놓고 살짝 묶어요.
네.
이거 잡고만 있어요.
네.
그 느낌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힙힌지. 뒤로 가죠? 체중이 뒤에 있으면 안 되고 발가락 힘 주고.
근데 이 밴드는 뒤로 당겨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네.
제가 더 앞으로 가려고 그렇게 하는 거죠.
앞으로 가려고 하는 성질. 됐어, 됐어, 됐어.
넣어도 돼요?
공 없이.
네.
됐어.
네.
Up. 엉덩이 넣어야지, 마무리 때. 쭉 끌어와봐. 끌고 쭉. 다시. Stop. Stop. Nice. 지금 좋아요. 상체 세워, 상체 세워. 일어나시고. 내려가서 앞으로 가는 게 아니야. 상체 세워, 상체 세워. 다시. 지금부터 들어가는 거야. 해보세요.
네.
Up. 그렇지. 이제 들어간다. 이제. 상체 힘 좀 빠지고 이제 다리 힘 들어가네. 그래. 그렇지. 한 번 더. Up. Nice.
음.
됐어.
이 느낌 그대로 가져야 되네.
좋았어. 자, 해보자. 준비. 저희. 둘, 셋, 넷. 확 일으키려고 하지 엉덩이를 그냥 밀어넣으면 돼요. 오케이. 다리 더 줘. 거의. 하나, 둘.
이거 힘
오케이. 거기까지. 됐어요. 에너지가 짱짱하고 힘이 좋을 때, 그때는 허리가 쓰여도 그냥 뭐 괜찮은 건 아닌데 그냥 저냥 하는 거란 말이에요.
괜찮다. 네. 그래, 하는 것,
그래서 허리가 쓰이면은 다시 재정비하고 다시 해도 되고요. 걸어 놓으세요.
네.
예. 붙여, 몸 붙여. 공 더 붙여. 상체 세우고. 자, 엉덩이 더 줘봐요. 발가락 더 주고. 자, 그렇게 해서 부족해. 힘이 부족해. 눌러. 허리 펴고. 봐봐. 발가락 힘 더 주고.
어머.
더세요. 네. 안 돼, 안 돼. 틀렸어.
네.
어떻게 했어요?
그냥 나가리.
앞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허리 안 쓰게끔 해주려고 한 거야.
네.
줘봐. 발가락 줘봐. 오케이. 허리 펴고. 자, 주먹 쥐고. 발가락 주고. Up. 다시. 허리 펴봐요. Up. 다시. 다시 주먹 쥐고. 다시.
아니, 오늘 하체 운동 아니에요?
<laughs> 어?
하체 운동.
저희 다리 더 걸어, 힘. 빵! 바로. 그렇지. 한 번 더. 바로 내렸다가 통 찍고 바로. 그렇지. 바로 일어나면 돼요. 한 번 더. 바로 일어나면 돼. 거기까지 됐어요. 하하. 방금 좋았어요. 방금 데드리프트처럼 한 거야. 방금 세 개 어땠어요? 살짝 눌렀을 때 어땠어? 힘이 빡 들어가죠? 어? 허리가 괜찮았어요.
네. 음,
그거예요. 아주 데드리프트 나온 거 세 개 제대로 했어요.
그러게요. 이 생각 살면서.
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팍 일어나지는데 좋아요.
네.
그게 보기 좋아. 이 악물고 해야 돼요.
음,
잘했어요. 오늘 잘했고. 여기 봐주세요.
네.
요것도 백 익스텐션도 원래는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 봉을 잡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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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그냥 올라온다고 생각하지 말고 밴드 있죠.
네.
이겠지?
아,
이거를 밀어낸다고 생각하고 허리를 세워서 엉덩이 쬐는 게 아니고 여기를 밀어내는 거예요.
네. 네. 오.
이런 식으로 그냥 밀어내는 거예요.
네. 오케이.
근데 얘가 밀리진 않으니까 내 몸이 그냥 세워지는 거야.
네. 네. 아, 네.
여기 움직임 확실히 다르죠? 이거 한번 해볼게요. 그걸 뭐 이렇게 탕탕 튕기지 말고요. 그냥 부드럽게.
네.
무게가 없잖아요.
아, 네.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하체 비중이 떨어져요.
더 힘들. 네. 아, 네.
예. 그리고 밑에서 허리가 말릴 가능성이 높아요.
어떤 힘들. 아, 네.
딱 내려갔을 때 여기서 딱 접히는 구간이 딱 좋아요.
오.
근데 내려가기 전에 여기에 닿는 느낌이 있으면 안 되는 거야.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니, Up. Up. 내려갈 때 힘 빼고 올라올 때 힘 주는 게 아니고 내려갈 때도 힘 주고 올라올 때도 힘 주고.
네. 내려갈 때 힘.
그렇지. 올라올 때 발가락 힘 주고 내려가서 힘 풀고 있지 말고 그대로.
네.
지금 힘 풀었어요. 힘 주고 있어요. 힘 주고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다시. 아니, 힘 풀고 확 일어나려고 하지 마. 힘 주고 있어요. 그렇지. 아니, 힘 주고 있어. 더. Up. 내려갈 때 힘 빼고 올라올 때 힘 주지 말고 내려갈 때도. 그렇지. 다시. 내려갈 때도. 그렇지. 내려갈 때도. 그렇지. 내려갈 때도. 그렇지. 오케이, 여기까지. 그래야지 허리가 안 아프고 다리 힘이 들어가요.
네. 네. 숨은 안 쉬
숨 내려갈 때 마시고 올라올 때 후.
숨을 못 쉬겠어요. 네.
지금은 데드리프트라는 운동을 백 익스텐션에 접목을 하는 거고요.
네. 네.
밑에서 힘을 주고 있으니까 힘을.
네.
그렇지. 발가락 힘 더 주고 왼쪽에 이렇게 잡고. 그렇게. 그리고 천천히 지그시. 그렇지. 그리고 백 익스텐션 끝났을 때 바로 일어나지 말고요.
네. 앉아요?
아니, 거기 그대로 앉아 계시면 돼요.
네.
기립성 저혈압이나 머리 핑핑 돌 수도 있거든요.
네.
예, 심장 위치 변화 운동들이 많으면 핑핑 돌아요. 그러니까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하면서.
네.
예.
잘. 어, 시간이 다 됐네요.
잘.